2020년 12월 27일 선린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 드립니다. 오늘은 성탄절 이후의 첫 번째 주일이고 2020년 우리가 마지막으로 드리게 되는 예배입니다. 실은 이때쯤 되면 우리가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얼굴 맞대고 같이 예배하고 삶을 나누고 음식을 이렇게 같이 시켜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코로나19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것을 방해하고 어렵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만큼 힘든 때는 없었지만 그러나 우리 친구들 건강 잘 챙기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꼭 예배 영상도 같이 보고 삶을 또 온라인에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마지막에 어떤 이야기를 좀 할까 하다가 화면에 보이는 우리 선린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 선린교회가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에서 보이는 공간이 없어지고 새로운 건물이 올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문적으로 사진을 찍으시는 기사님께 좀 부탁을 해서 교회의 여러 공간들을 사진으로 좀 남겨보았습니다. 함께 좀 사진들을 봤으면 좋겠어요. 반대쪽에서 보는 우리 교회의 모습, 그리고 옥상, 목사님의 사택이 있었고, 그리고 이 옥상 공간을 우리가 많이 활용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모실, 아이들이 뛰어놀고 예배를 드릴 때 따로 이제 있었던 공간, 유아실이라고도 하고 자모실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층, 바깥쪽에 있던 벤치와 장독대가 보이고 화분도 보이곤 하네요. 여기에서 많이 바람을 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새가족부실, 새가족분들이 이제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여기에 모여서 같이 목사님과 이야기 나누고 새신자 교육을 받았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우리 본당 들어가는 입구, 당신을 환영합니다라는 이제 배너가 걸려 있는데 얼른 코로나 끝나서 예배당에서 여러분들 좀 환영하고 얼굴 마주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게 됩니다. 목사님이 바라보는 자리에서의 본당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위에서 올려다본 본당의 모습, 우리 정준이가 열심히 치던 드럼이 보이네요. 그리고 또한 예배당의 전체적인 앞에 부분의 모습입니다. 기둥이 굉장히 익숙하죠, 여러분? 우리가 청소년부실로 썼었고 실은 유치부실 시작과 함께 유치부실로 쓰려고 했으나 코로나가 갑자기 터지면서 깨끗하게 청소만 해놨던 공간입니다. 어린이부실, 우리가 여기서 꼭 어린이부뿐만 아니라 모든 교육부서가 성경학교나 수련회 때 같이 활동을 하고 예배를 드렸던 공간이죠.
유치부실로 쓰다가 반대로 이제 청소년부실로 썼던, 그리고 또 청년 모임을 했던 공간이에요. 소파나 방석들이 한쪽으로 몰려있는 이유는 이제 재건축을 하기 때문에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에 쌓아둔 거고, 인상적이었던 건 이 사진을 보니까 게시판에 청년들하고 같이 회의를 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2020년 계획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계획을 내년 또는 내후년에는 꼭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청소년부가 짰던 계획들도 물론 그 내후년에는 꼭 코로나가 끝나서 잘 이렇게 진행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과 또한 또 생각들이 있습니다. 식당, 많이 밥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음식도 시켜 먹고 했던 공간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들어오는 입구, 지하의 입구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배를 드렸던 소예배실, 여기서 실은 우리 청소년부 예배뿐만 아니라 수요 성경 공부, 새벽 예배, 금요 기도회들을 계속적으로 드렸었죠. 친교실, 저 TV를 틀고 나서 같이 우리 심방을 할 때 그 TV를 틀고 같이 드라마나 예능을 보면서 치킨을 시켜 먹었던 그런 기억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들어오는 입구 현관. 이렇게 사진들을 다 남겨보았는데 목사님이 이 사진을 정리하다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공간이 텅 비어 있는 사진. 물론 우리가 이 건축물, 이 교회당을 기억하는 사진이지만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되게 허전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특히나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기 어렵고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교회 옥상에서 살고 있었던 목사님은 실은 교회에 내려와서 예배를 준비하고 사무실에 있을 때마다 뭔가 되게 이렇게 공허한 느낌? 외로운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 선린교회 교회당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 교회당에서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했는지 기억하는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사진들이 2012년부터 한 8년 정도 사진, 한 2만 장 정도 되는 사진들이 있었는데 그 사진들을 정리하다가 참 익숙하고 또한 되게 반가운 사진들이 있어서 한 번 더 갖고 와봤습니다. 목사님 처음 오고 나서 여러분들 같이 했던 수련회 기도의 사진, 네, 오른쪽 상단에 과자를 가득히 쌓아놓은 사진이 보이네요. 우리가 초를 틀어놓고 감정 단어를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기도문을 적어봤던 때죠. 이건 아마 목사님 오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안대를 쓰고 프로그램을 했던 것 같은데 아마 성경학교나 수련회 때 한 프로그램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전자레인지입니다. 우리 귀여운 가인이가 성탄절 이제 성극할 때 연극했던 <laughs> 사진인데 너무 귀엽게 나와서 가져와 봤어요.
이것도 아마 예전 사진인 것 같아요. 우리 윤서랑 다은이, 성현이의 반가운 얼굴이 보이나 썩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 빨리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련회 때 요리를 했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준이가 처음으로 세례를 받았던, 엄마랑 같이 찍었던 사진이고요. 네, 이거는 아마 서로 빵과 포도주, 저번 주에 얘기했던 애찬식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소담쌤이 가인이를 아주 꼭 껴안아주고 있는 사진. 네, 우리 지금 이제 중1 친구들이 진급 예배 드리고 단체 사진을 찍는데 굳이 이렇게 <laughs> 서서 사진을 찍었어야 됐는가 하지만 되게 반가운 사진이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유나가 연합 예배 때 반주했던 사진인 것 같고, 이 사진은 우리 반성현 청년회장님이 저에게 고기를, 왜 이 사진을 왜 넣었죠? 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어버이 주일 때 우리 윤서가 카네이션을 우리 권사님께 달아드리던 사진. 이건 되게 옛날 사진인 것 같아요. 네, 익숙한 얼굴들이 보이죠? 굉장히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넘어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탄절 발표회인 것 같은데, 빨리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이 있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좌측에, 우측인가요? 우리 정준이가 왼손을 높게 들고 있는 사진이 있네요. 네, 이 사진은 예전에 우리 정소라 전도사님이 있었던 때 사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어리고 앳되고 해맑은 사진들입니다. 이 본문 얘기를 좀 하면서 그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하고 싶었어요. 사도행전 2장 42절의 말씀인데 목사님 일단 한번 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맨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말씀이라고 학자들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이 아까 이 앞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교회라는 건물 안에서 여러분들이 모여서 같이 활동하고 예배드리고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하고 발표회를 하고 찬양하고 했던 사진들을 갖고 왔던 이유는 뭐냐면, 교회라는 것은 건물 이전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르침, 즉 말씀을 같이 공부하고 서로 교제, 서로 같이 삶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떡을 떼며 같이 식사를 하고 음식을 나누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실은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었습니다. 결국에 교회라는 것은 부름받은 공동체이고 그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쓰는 공간이 교회당일 뿐이지, 우리가 새롭게 교회당을 짓고 바뀐다고 해서 이 교회당에 함께 모였던 우리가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2017년, 16년인가요? 16년 단체 사진. 17년의 단체 사진.
그리고 2018년 단체 사진, 마지막으로 작년에 했던 2019년 창립 기념주일 단체 사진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건물로 모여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실은 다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입니다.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우리가 부름받은 공동체로서 하나의 교회가 되어 아까 말씀 나눈 것처럼 같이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과 음식을 나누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목사님 꼭 마지막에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로워질 겁니다. 건물이 새롭게 지어지고 잠시 임시 예배처소로 갔다가 교회당이 바뀌고 우리는 새롭게 바뀐 교회 건물의 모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시 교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교회라는 이름으로 부름받은 공동체로 함께 모여야 된다는 것이고 그것만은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2021년이 이제 시작될 겁니다. 우리는 2021년에 임시 예배처소라는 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목사님 그때 광고했던 광동역 2번 출구 그 웨딩홀 5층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거고 모임을 가지게 될 거고 그러한 시기를 지나게 될 겁니다. 하지만 건물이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가 아니진 않습니다. 우리는 어디 가든지 선린 교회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라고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디 서 있든지 우리는 선린 선한 이웃으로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새 성전이 지어지게 되면 우리는 새로움 가운데 다시 또한 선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비록 지금 만나기 어렵지만 더욱더 우리가 교회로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떡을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 그 믿음을 공유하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 그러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그러한 우리 선린교회 청소년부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여러분들과 계속적으로 연락하고 함께 나누면서 그 교회를 잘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선린교회라는 이름으로 또한 선린교회 청소년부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새로움을 맞이하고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교회 건물이 바뀌고 교회 장소가 바뀌고 교회 당의 모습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 선린교회라는 이름으로 부름받은 공동체로 함께 신앙을 나누고 믿음을 공유하는 것들은 변하지 않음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로서 교회 공동체로서 청소년부로서 우리의 삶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새롭게 지어지는 성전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새로워지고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 다음 주부터는 선린교회 이 건물에는 우리가 올 수 없습니다. 철거 작업들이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계속적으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에게 설교 영상은 업로드 될 것이고 계속적으로 줌으로 만나서 우리의 삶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는 시간들은 지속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2021년에도 함께 잘 모이고 얼굴을 그렇게라도 맞대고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잘 마무리되기를 빌면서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